네, 안녕하세요. 제스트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그 외부 배면 섬프랑 내부 배면 섬프랑 저기 깡통 옵션이라고 출시한 제품이 있는데요. 그거 이제 저희가 이제 어떤 구성으로 배송을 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조립이 되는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외부 배면부터 할게요. 니드 외부 배면, 요게 600짜리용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45짜리 용입니다. 네, 뚜껑은 이렇게 포맥스 블랙으로 제작이 됐어요. 요거는 보시면 CNC로 이렇게 가공을 해서 배면 섬프에 이렇게 딱 맞게 안착이 될 수 있도록 가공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배송을 받으시면 이제 본체, 그 다음에 여기 출수구, 그 다음에 여기 오버플로우 박스, 그 다음에 혹시 옵션으로 양말 필터 두 장을 시키면 요 사각 양말 필터 여기 뚜껑까지 결합된 상태로 한 장, 그 다음 한 장은 더 새거 들어갈 거고요. 한 장은 꼽아 놓은 상태로 저희가 포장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U자간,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지금 호스가 내일 아마 도착할 것 같은데 투명한 호스, 실리콘 호스로 저희가 알맞게 커팅을 해서 꼽아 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제 펌프는 없어요. 그 다음에 여과제 박스도 없고요. 그 다음에 aeration 라인도 저희가 다 삭제시켰어요. 이 부분들이 저희가 시간적으로 조금 많이 걸리는 것 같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가성비 있게 출시할까 고민하다가 그 두 가지 모델을 뺐습니다. 형 발 찍힐 뻔했네요. 죄송해요. 하여튼 그거는 저희가 뭐 그렇게 출시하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기존에 만약에 여과제 박스랑 그 다음에 뭐 aeration 라인까지 다 하고 싶다 그러면 저희가 정상적으로 판매하는 그 제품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거기는 모터까지 다 포함입니다. 그죠? 그리고 모터는 그 저희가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은 저희도 이제 뭐 수족관 용품을 개발하면서 많은 모터를 경험했는데요. 일단 대중적으로 필그린, 요런 필그린 제품이 있고요. 7W나 아니면 10W, 뭐 아니면 20W, 뭐 이런 거, 요런 게 있고요. 여기 가성비가 좋아요. 물론 뭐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뭐 느끼실 수 있겠지만, 요런 모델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시세 모터 중에 뭐 1.0 정도까지, 1.5는 좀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1.5를 사용하시는 게, 아, 1.5가 아니고 1.0을 사용하시는 게 맞을 것 같은데, 그 금액이면 DC 모터가 어떨까 싶기도 해요. DC 1500이나 DC 2000 정도 모델을 사용하시면 출력도 조절할 수 있고 뭐 나쁘지 않지 싶어요. 이제는 좀 DC 모델로 계속 전향하는 추세니까 모터 금액이 조금, 이 모터가 몇만 원씩, 6, 7만 원씩 하는 게 좀 부담스럽다고 하셔도 그런 걸로 해 놓으시면은 오랫동안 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그 모델을 추천드리는데요. 그거는 고객님들의 기호에 맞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뭐 일단은 조립 내용을 좀 볼게요. 이렇게 포장을 뜯었다고 가정하면 일단 뚜껑 제거하시고요. 뭐 나중에 덮으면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 내부 보면은 저희가 도면이랑 치수는 올려드렸을 거예요. 그죠? 물이 이쪽 찍어주세요. 이쪽으로 입수가 되고요. 입수가 되고 옆으로 이동해서 양말 필터를 거치고 밑으로 갔다가 다시 출수되는 방식입니다. 뭐 600도 길이가 길어지는 거니까 한두 칸 정도가 더 생기는 거니까 똑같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구조예요, 물은. <clears throat> 그럼 맨 처음에 양말 필터를 받으시면 뚜껑을 빼고요. 뚜껑을 여기 꼽으면 떨어지겠죠. 양말 필터를 꼽고 양말 필터 속에 넣는 겁니다, 뚜껑은. 그리고 낙자 소음이 발생하면 여기 회전하는 여기 링을, 원형을 돌리면서 여기 수위를 높이면서 소음을 맞추는 거거든요. 그래서 풀 개방을 해 놓은 상태에서 뚜껑을 빼고 필터를 넣습니다. 필터를 넣으면 여기 양말 필터 가이드에 요 필터가, 어휴, 여기 필터가 딱 꼽히게 돼 있어요. 네, 요 방향은 상관없습니다. 뭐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네, 필터를 꽂고 그 다음에 뚜껑, 여기 뚜껑을 이렇게 꼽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버플로 박스, 여기 찍어주세요. 형 정신 차리시고. 네, 오버플로우 박스입니다. 입수구입니다. 입수구. 랩을 뜯어보죠. 우리 여기 에이스 직원분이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네, 아주 멋집니다. 네. <coughs> 예전에 뭐 한 10년 전에는 입출수구가 막 여기 배면선부에 다 붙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뭐 어떤 분리를 하고 싶어도 전체를 움직여야 됐다면, 요즘에 저희가 만드는 건 입출수구가 다 분리되는 타입이기 때문에 뭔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 보면 후크가 있어요. 이게 이 후크를 왜 꼽아놨냐면, 이 아크릴 제품이다 보니까 이게 양쪽 옆에 여기 그 아크릴 접합체가 휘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서 후크를 꼽아놨습니다. 후크를 빼시면 이렇게 빠져요. 그 다음에 여기 앞판을 위로 이렇게 올리면 슬라이딩이 됩니다. 꼽으실 때는 다시 내리시면 되겠죠. 요걸 빼면 여기 눈사람 모양으로 가공이 돼 있죠. 예, 눈사람. 여기에 보시면 볼트가 두 개 있습니다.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부담스러운데. 안에. 여기 꼽으시고 체결합니다.
체결하고 볼트를 쪼아주세요. 네. 이 볼트를 뭐 일자 드라이버 갖고 막 죽자고 쪼으면 안 돼요. 네. 이렇게 해놓은 상태로 입수구 조립을 하시고, 이게 수조 안에 수조가 이쪽에 있다고 가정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수조를 수조 뒤에 놓고, 예, 요거는 수조 안으로 들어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볼트 4개가 있습니다. 4개를 푸세요. 시계 반대 방향이겠죠. 이 풀다가 또 이거 뭐 하수구멍에 빠뜨리면 다시 구매하셔야 돼요. 이건 조심히 잘 보관하시고, 링도 이렇게 밀착을 시킨 다음에 그냥 출수구를 한번 wrapping을 제거해 볼게요. 네, 출수구를 제거하면 마찬가지로 여기도 후크가 있어요. 후크를 빼고 여기 보면 슬라이딩 되는 앞판을 제거하시고, 여기 물팀 방지 판을 또 뺍니다. 네, 너무 빨랐나? 안 빨랐답니다. 이렇게 빼면 이렇게 이제 본체가 드러나죠. 요거를 여기 출수구 파이프 구멍에 맞게 이렇게 꼽습니다. 좀 빡빡해요. 네. 꼽은 다음에 여기 볼트, 아까 풀었던 볼트를 이렇게 쪼으시는 거예요. 네. 구멍에 잘 맞춰 가지고 쪼으시면 돼요. 요때는 뭐 일자 드라이버나 이런 게 있으면 살짝씩 토크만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물이 약간 뭐 셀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근데 오링, 실리콘 오링이 두꺼워 가지고 손으로만 쪼아도 뭐 크게 문제 없을 거예요. 네. 다 쪼았다 치고 밑에까지. 그 다음에 여기 물팀 방지 요 판을 여기 꼽죠. 그 다음에 여기 수위 조절 가능한 앞판을 여기 슬라이딩해서 밀어 넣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 원형으로 물이 쏟아지겠죠, 그죠? 여기 이렇게 해서 꼽았어요. 자, 요거 여기 볼트 한 개가 박혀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이게 풀 오픈을 해 놓으면 아마 이게 물팀 소음이 많이 날 거예요. 아마 물 떨어지는 소리가. 근데 요걸로 밑으로 내리시면 여기 문이 닫히죠. 문이 닫히면서 요쪽 작은 여기 칸 속에 수위가 올라가요. 그러면서 낙자 소음을 줄일 수가 있거든요. 요건 알맞게 조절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니드라고 적힌 여기 후크를 여기 꼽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조립은 끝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모터를 연결해야 되겠죠. 만약에 모터를 7W를 샀다, 필그린. 그러면 뭐 부속품 안에 들어있는 뭐 이런 레인 바나 이런 부속품은 솔직히 외부 배면 섬프에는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는 그대로 여기 실리콘 호스를 저희가 이렇게 꼽아 드릴 거거든요. 길이는 한 요 정도 되게 꼽아 드릴 거예요. 그러면 펌프를 보시면 모든 펌프는 입수랑 출수랑 두 가지 길이 있어요. 뭐 이렇게 생긴 펌프든 저렇게 생긴 펌프든 물이 들어와야 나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물이 최초로 들어오는 구간에 연결해야 돼요. 어떤 분이 나가는 구간에 연결해서 사장님 배면 섬프 물이 줄어들고 있어요. 배면 섬프 물을 반대로 수조로 쏴버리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펌프가 입수하는, 그러니까 빨아들이는 방향으로 호스를 여기 꼽는 거예요. 이렇게 실리콘 호스니까 약간 탄성이 있어서 늘어나거든요. 이렇게 꼽아요. 그리고 이게 요 짧다고 생각하고 입수 파이프를 꽂고 전선 밖으로 뺐다 치고, 네. 여기 홈 보이시죠? 여기 요렇게 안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저희가 호스를 좀 꼽아 드릴 건데 요거는 나중에 너무 길면 가위로 자르시면 되니까요. 참고하시고요. <clears throat> 요렇게 조립된 상태에서 이제 아까 전에 슬라이딩 판을 이렇게 조립을 합니다. 쑥 밀어 넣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 니드라고 마찬가지로 적힌 후크를, 네. 뭐 나는 니드 보이는 게 싫다. 그럼 반대로 하시면 되겠죠. 네. <laughs> 네. 재미없었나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개는 뭐냐면 볼트 두 개. 이게 최초에 수조에도 물이 담기고 그 다음에 배면 섬프에도 물을 꽉 채우세요. 계속 넣다 보면 언젠간 이쪽으로 물이 나오겠죠. 물이 나오면 물을 끄시면 돼요. <coughs> 그러면 배면 섬프나 그 수조나 물이 꽉 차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거기서 전원을 연결하시면 쿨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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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릴 거예요. 아마 처음부터 물을 쭉 빨질 못해요. 정말 운 좋게 쭉 빨 수도 있지만 그럴 확률은 한 5% 안에도 안 들어갑니다. 쿨럭쿨럭 거립니다. 이유는 뭐냐면 여기 물이 차이고 여기 물이 차였을 경우에 이쪽은 공기가 차였을 거 아니에요. 공기가 차였으니까 모터가 땡길 때 이 공기랑 같이 빨기 때문에 물을 힘있게 양정을 못 빨아들여요. 대신에 시간이 지나면 이 모터가 물을 조금씩 빨면서 물이 공기를 밀어내면서 나중 보면은 요거 하고 만약에 뭐 담배를 하나 피우러 갔다 왔다. 그러면 아마 물이 여기서 콜록콜록 거릴 거예요. 그때 포기하지 말고 끄면 안 돼요. 가만히 두시면 돼요. 그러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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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나중에 쭉 로테이션을 할 겁니다. 네. 그러면 로테이션이 시작되면 이제 수조의 물은 줄어들고 여기 물은 뭐 유지가 되겠죠. 대신에 갑자기 공기를 쫙 빠는 형태가 생겼다. 그거는 수조의 물이 부족한 경우예요. 그럼 수조에 물을 부으시면 되겠죠. 그럼 물이 차겠죠.
간단하죠. 그리고 나는 수조의 수위를 올리고 싶다, 아니면 유막을 제거하고 싶다. 그럼 여기 볼트를 풀고 이 앞쪽에 있는 슬라이딩 판을 위로 조금씩 올리면 이게 언젠가 낙차가 살짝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을 수면 밑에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수면 위에 먼지가 쑥 빨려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까지 맞추시면 돼요. 난 그것도 싫고 제일 낮추고 싶다 그럼 제일 낮추시면 되고, 뭐 난 최대한 높이고 싶다 그럼 걔 조금씩 올리면서 조절하시면 돼요. 이걸 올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수조물은 줄어들겠죠 또. 그럼 또 채우시면 돼요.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리고 여기 뚜껑을 이렇게 답니다. 네, 달면 이렇게 깔끔하게 세팅이 되겠죠. 자, 여기 홈에는 조명을 거치할 수 있고요. 뭐, 물론 이거는 뭐 해수 담수 구분은 없어요. 만약에 해수어 세팅이다, 그럴 경우에는 뚜껑을 못 쓰십니다. 여기다가 스키머를 넣어야 되기 때문이죠. 만약에 스키머를 넣고도 옆 뚜껑을 막을 수 있으면 쓰시면 되고요. 네. 요쪽 첫 번째 뚜껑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스키머 장착하거나 뭐 이쪽에는 여과제를 넣고 사용하거나 하시면 돼요. 뭐 600 외부 배면이나 뭐 450 배면이나 똑같고요. 만약에 이게 <clears throat> 뭐 내 수조가 본인 수조가 낮다 그러시면 어차피 45의 높이가 45cm에 맞춰서 저희가 제작해 놓은 건데, 만약에 수조가 32cm다, 뭐 30cm다, 그 배송 메모란에다가 그 수조 외경 사이즈를 적어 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맞게끔 폭만 똑같다면 거기에 맞게끔 높이를 조절해서 가공해 드릴 수 있어요. 뭐 저희가 깡통 모델을 지금 11만원에 배송료 포함해서 구성해서 팔고 있는데요. 아마 이게 뭐 아크릴로 다 제작된 거거든요. 아마 이걸 이 금액으로 만들기 힘드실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많이 구매하시라고 저희가 <clears throat> 저희 나름대로도 여기에 투자하는 시간을 줄이면서 그 합리적인 금액을 뽑은 게 고금액입니다. 저희 포장했는 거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포장하는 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거의 뭐 10만 원대로 구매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뭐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네모 여기 패널은 나중에 보충수통 볼타 거치대를 거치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나중에 저희가 원래 이것까지 삭제하고 싶었지만 혹시나 보충수통을 또 옵션으로 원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이거 살려두었으니까요. 나중에 보충수통만 저희가 별도로 스토어팜에 올리면 여기 통을 올리고 여기 볼탑을 연결하는 볼트도 저희가 다 챙겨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볼탑 연결하고 하시면 돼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준비했고요. 예, 뭐 이 이상 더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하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뭐 화이트로 안 돼요, 노란색으로 안 돼요, 그런 건 안 돼요. 네, 블랙으로만 제작을 할 겁니다. 네, 요렇게 저희 니드 외부 배면 섬프였습니다. 요 영상 참고해서 네, 뭐 설명서보다 영상으로 남기는 게 훨씬 낫지 않겠나. 뭐 돌려가면서 보고 싶은 부분만 찾아서 볼 수 있잖아요, 금방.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외부 배면 니드 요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저희가 좀 이따가 시가렛 내부 배면 섬프 깡통 모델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잠깐 쉬었다가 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봐요. 안녕.